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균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섯 상품 선별해 봤습니다. 한 품종씩 소개 올릴게요. 자, 첫 번째 품종은 백중투의 제왕, 이름 그대로 제왕이 되겠습니다. 황백 또는 유백으로 또 출하할 때도 있고요. 자, 오늘 제왕 뿌리 상태는 탄화가 조금 있습니다만 전체 뿌리 양호합니다. 신화가 양방향으로 양쪽으로 출하가 됐고요. 서서히 백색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 네 촉이고요. 두 번째 품종은 원판소심 일란소입니다. 오랜만에 등재하고요. 이 일란소는 그렇게 생각보다 자주 등재를 하지 않습니다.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만 않은데 오늘 오랜만에 한번 나왔어요. 전진 한촉 종자목시고요. 살짝 탄화기가 있긴 합니다만 생략전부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일란소는 통엽이에요. 요 두 장이 밑에 여기는 붙었습니다. 자, 장수로는 제가 뭐 여섯 장이지만 다섯 장으로 측정했고요. 잎 상태 깨끗합니다. 자, 일란소 오랜만에 한번 등재합니다. 자, 그리고 무명의 입변 중투입니다. 자, 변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산반무늬도 아주 화려합니다. 변이 좋아요. 자, 문제는 어, 좌우측에 양쪽으로 출하가 됐고요. 요쪽 좌측 신화는 반점이 이렇게 한 군데 있습니다만 톱신 페스트 도포 처리하고요. 자, 생강근이 아니고 산채 벌브 그대로 산채촉입니다. 맨 뒤쪽 산채촉 출발에 어, 입변 중투예요. 종자성이 상당히 우수한 그런 개체입니다. 황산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촉수로는 제가 어, 가운데 촉까지 해서 이 점 오 촉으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품종은 태백산입니다. 예명의 주금두와 태백산. 자, 뿌리 전체 양호하고요. 신화가 아주 튼실하게 출하됩니다. 자, 세촉이고요. 태백산. 자, 그리고 마지막 상품은 송정입니다. 자, 오늘 송정은요, 신화가 압성으로, 중합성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오히려 농사 짓기에는 훨씬 좋죠. 광합성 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농사용으로 적극 추천드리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송정. 자, 그럼 다섯 상품 바로 거치해서 소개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백중투 제왕입니다. 국적을 떠나서 굉장히 희소가치가 높은 귀품으로 볼 수 있죠. 우리 중투 중에서도 최상위 클래스가 바로 이 백중투, 설백중투가 되겠는데요. 그만큼 아주 품종성 가치가 높은 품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백중투 제왕 좌우측 신화가 양쪽으로 출하가 되고요. 이쪽은 살짝 압성의 느낌이 좀 있죠. 호로 어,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중투 무늬를 잘 썼는데요. 어, 유백으로 지금 출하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나중에 백중투로 갑니다. 자, 호에서부터 시작해서 원래 이십오 년도에 무늬가 빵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 뿌리 양호합니다만 부분적으로 제가 도포 처리 옵티바 살균 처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닥수도 괜찮고요. 자, 오늘 백중투 제왕 이십오 년 네 장, 이십오 년 세 장, 이십사 세 장, 이십삼 세 장, 최대 십삼에 영 점 칠, 어, 판매가 네 촉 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품종은 오랜만에 소개드립니다. 원판 소심 일란소가 되겠습니다. 자, 엄밀히 말하면 장원판 소심으로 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 장원판 소심의 정석 표준으로 볼 수가 있죠. 자, 한국출란연감에도 늘 등기되어 있습니다. 태극품에 당당히 이렇게 채운과 천황소 사이에 있습니다. 자, 이 일란소는 어, 뭐 송옥도 원판 소심 또 일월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품종 자체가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고전 명품이지만 그렇게 자주 등재하는 품종이 아닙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일란소, 어, 굉장히 매력 있는 최고의 원판 소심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일란소 전진 한 촉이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아, 하지만 살짝 탄압기가 좀 있죠. 여기도 도포 처리하도록 하고요. 애가 우측에 그리고 또 좌측에 이렇게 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통엽으로 여기는 두 장인데요. 쭉 내려가 보면 여기는 붙었어요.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여섯 장이지만 다섯 장으로 측정했습니다. 잎 상태는 깨끗합니다. 자, 이 일란소도 육질이 굉장히 두터워요. 물론 꽃도 두텁지만 육질이 굉장히 두터운 후육의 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엽성도 딱 중수 엽성의 초세가 아주 예쁜 그런 품종이죠. 자, 금일 일란소 이십오 년 다섯 장 최대 십일에 영 점 구 한촉 칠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심 매니아 분들, 일란소 없으신 분들 그래도 많으실 거예요. 오늘 종자 몫으로 한촉이니까요. 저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원판 소심 일란소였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입변 황산만이 되겠습니다. 제가 황산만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자, 점점 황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발색 중입니다. 자, 그리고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살짝 탄압기가 있긴 한데요. 뭐 도포 처리 하도록 하고요. 자, 맨 뒤쪽이 산채 벌브 입장 한 장짜리 요 산채 벌브입니다. 산채 뿌리 그대로 있죠.
자, 신선합니다. 산채촉 출발에 거의 유출된 떨어진 자국이 없고요. 그대로 왔습니다. 그리고 좌측과 우측 양쪽으로 신화가 출하됐는데요. 좌측 신화는 이렇게 반점이 하나, 당시에 반점이 하나 이렇게 좀 찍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톱신페스트 도포 처리 마감해 놓고요. 자, 양방향으로 신화를 출하다 보니까 이쪽 신화는 무늬가 조금 약해요. 자, 하지만 우측 신화는 본연의 무늬라든지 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양방향으로 신화가 출하되지 않았다면 더욱더 세력을 받았을 텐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양쪽으로 가도 되지만 이쪽 우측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을쯤에 여기는 분축을 하시고요. 세력을 받아가는 쪽으로 해서 세력을 받아가는 것도 좋겠죠. 본연의 변이라든지 무늬 다 나옵니다. 세력을 받으면. 자, 그리고 요 정도 잎의 변이라면 여배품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겠죠. 변이 거의 뭐 전형적인 잎변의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처마장에도 무늬가 굉장히 좋죠. 자, 옆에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녹과 황산반에 대비 좋고요. 속장에는 조금 무늬가 약합니다만, 자, 뒤쪽에도 잎의 특징 나오죠. 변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러한 품종들은 산반화도 또 꽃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것이 화형이 상당히 기대됩니다. 자, 산반화가 예쁜 게 핀다면 또 여배와 화해를 두루 겸비한 품종이 되겠죠. 자, 금일 입변 산반, 어, 산채촉 출발의 입변 산반입니다. 이십오 년 다섯 장, 이십오 년 세 장, 이십사 년 세 장, 최대 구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이고요. 어, 오늘 촉수로는 제가 이 점 오 촉으로 측정하겠습니다. 자, 판매가는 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품종들은 나만의 또 애장란이 될 수가 있고요. 어, 유출된 사례가 거의 없으니까 잘만 키워서 가꾸신다면 나만의 애장란이 되겠죠. 자, 오늘 입변 황산반 산채촉 출발 신선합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주금두화 태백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 태백산, 과거에 태백산으로 차를 한 대 뽑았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품이었는데요. 어, 당시에는 뭐 색두화들은 일단 뭐 천대가 넘어갔죠. 자, 하지만 오늘 굉장히 저렴하게 측정해서 등재를 합니다. 자, 일단 뿌리부터 한번 볼게요. 전체 뿌리 양호하고요. 신화도 아주 튼실하게 잘 출하되고 있습니다. 자, 잎 끝에 선단부 오가진 것이라든지 변을 봤을 때 전형적인 두화의 변을 잘 갖추고 있고요. 전체 잎 상태도 깨끗합니다. 세촉 다 반점 하나 없이 잎끝 하나 손상된 데 없이 아주 배양이 잘 됐어요. 깨끗하죠.
자, 요런 데 보시면 특징 나오죠. 전형적인 두화변 오가진 그런 엽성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일 태백산 이십오 년 내장, 이십사 년 내장, 이십삼 년 내장 최대 십사에 영 점 팔이고요. 세촉 판매가는 십삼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촉당 가격으로 따져도 엄청나게, 어, 파격적인 그런 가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오늘 태백산 요 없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것도 자, 자주 등재하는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종자 몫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상품은 중투호 송정입니다. 아, 중투호 중에서도 가장 판매율이 높고 선호도 인기가 높은 것이 또 이 송정이죠. 자, 오늘 송정은 두 촉인데요. 자, 일단 뿌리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배양 참 잘 됐어요. 자, 그리고 신화가 중압성으로 이렇게 출하가 됐습니다. 자, 광합성 요율로 봤을 때는 오히려 중압이 농사용으로 농사짓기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세력 받는 데는 오히려 중압이 또 좋죠. 자, 그리고 뒤쪽은 송정 본연의 진녹과 황의 대비 좋고요. 또렷합니다. 역시 명품은 뭐가 달라도 다르죠. 아마 내년 이십육 년도에는 요 촉에서 신화가 출하되면 굉장히 탄력을 받는 해입니다. 두 촉에서 쏘아 올리기 때문에 내년에는 제대로 중자급 정도가 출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잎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요쪽에 조금 흠이 있죠. 어, 요렇게 한번 볼까요? 살짝 스크래치 같은 게 좀 있는데 여기는 톱신페스트 도포 처리 완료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잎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송정 두 촉 이십오 년 내장, 이십사 년 세장, 최대 십오에 잎폭이 영 점 팔, 두 촉 판매가는 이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다섯 품종 소개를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품종들이 상당히 또 매력 있는 품종들이 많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저에게 문자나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